안녕하세요, 백구입니다. 오늘은 제가 액괴크레이터분들 오프닝을 제가 한번 자막으로 써본다가 아니라 자막을 안 쓸 거, 아, 자막으로 해본다면 그럼 해볼게요. 고고. 먼저 읍강님. 읍강은 뚠뚠 오늘도 뚠뚠 열심히 영상을 찍네. 뚠뚠 구독해줘. 춘자님. 춘향아, 나 같은 남친 줄게. 싫어요. 전 레즈가 아니에요. 약간 삑소리가 났습니다. 계단님. 있잖아, 내가 할 말이 있어. 예늘이 구독해줘. 빵야 빵야. 초택님. 응가가 하고 싶을 땐 응가 응가. 해롱님. 해롱이 구독해주면 넌 해둥이 구독해줘. 이분은 근데 노래가 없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노래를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. 해둥님 죄송합니다. 해롱님 죄송합니다. 별소님. 별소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. 담푸님. 구독 축하합니다. 구독 축하합니다. 구독해주면 탐푸님이 된대요. 그 다음 저의 오프닝이죠. 1, 2, 3, 4. 구독을 눌러주면 얼마나 좋을까. 구독을 눌러주세요. 그럼 여기까지 뵙겠습니다. 바이.